설 연휴 사흘간 최대 40cm 안팎의 폭설이 쏟아진 전북 지역에서 농가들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특히 무거운 눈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축사 지붕이 무너졌는데 피해 농가는 설 명절도 잊은 채 복구에 나섰습니다. 진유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바닥에 앉아있던 젖소가 황급히 일어나 자리를 피하자마자 축사 비닐하우스 지붕이 그대로 무너져 내립니다. 불과 10초도 걸리지 않아 주저앉은 지붕. 붕괴 당시 완주 지역에는 15cm가량의 눈이 쌓인 상태였습니다.
눈이 많이 오니까 이게 지대를 못 하고 이게 중량을 못 이기니까 그냥 거울러지는 거지.
인근의 다른 축사는 피해가 더 심각합니다. 쌓인 눈에 양철 지붕이 폭삭 내려앉았고 철근도 휘어버렸습니다. 무너지지 않은 축사 지붕에도 두터운 눈이 쌓여 위태로운 상황. 설 명절도 잊은 채 가족 모두가 직접 중장비를 동원해 눈을 걷어내며 복구에 나섰습니다.
다 이렇게 보강을 했었는데 어젯밤에 갑자기 너무 눈이 많이 왔어요. 다 자가 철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그냥 굉장히 막막하네. 이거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사흘간 최대 40cm 안팎의 폭설이 내린 전북에서는 축사와 양식장 등 시설물 붕괴 피해 5건이 접수됐고 119에 들어온 폭설 관련 신고도 40건이 넘었습니다. 눈이 그친 뒤 피해 신고가 본격적으로 이뤄지면 피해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진유민입니다.